어디 가니?
안 된다. 이걸 벌써 가냐?
바로
그걸 좀요.
뭐야, 바로 갔어.
빨리 먹으라고.
누가 수박 먼저 부정으로 먹었어.
하나, 둘, 셋
빨리 먹기.
갔어요.
감사합니다.
하이요.
오늘 너무 기대된다.
어, 우리 아, 피아니스트님 오셨는가?
이야, 아. 오늘 버프 받을 준비 완료.
이직 가수 오셨네요.
아, 연주 대기하고 있습니다.
가수인가요?
예.
저런 현실 피아니스트가 돼버렸네. <laughs>
초원아는 뭐 받았어?
초원이 뛰어다녀.
갑자기 개 뜬금없이 막 한 바퀴 돌면은 궁 쓰고 있는지 알고 있어.
연주하고 있을 때 옆에서 뛰어다니면 되겠다.
초원이 나 연주할 때는 좀 가만히 있어줘.
에이, 싫은데 싫은데.
저
초왕님이요.
어, 아 저도 카게요.
빨리 가세요.
제발 아드 아드가 계속. 이번에 피씨방 이벤트 괜찮은 것 같던데? 주마다 할 수 있거든? 그게 십 주차까지인가 있어 이벤트가.
어.
그러니까 천 시간만 지르면.
아니 백 시간 아니야 백 시간?
주마다 백 시간씩 아니야? 그래서 십 주 동안 아니야?
야, 주마다 백 시간이면 씨.
어, 그러라고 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 근데 개웃기네. 한 주에 시간이
천 시간이야.
아니, 아니 그러면은 피씨방에서 열 시간 하면 유물각에서 준다고?
그러니까 열 시간을 한...
아니 지금 이해를 못하고 말했던 거였어?
아! 그럼 유물각에서 한 장만 넣을 수 있는 거야?
그럼 한 장을 주겠지 스무 장 주겠냐고.
엄청 오래 걸린다.
오케이, 파티하기. 초각성 우리 한 번에 몰아서 한번 써봐야지.
오케이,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맛있게 또 먹어보자 한번.
손 꼬여버릴지도.
아 나도 개 꼬여 벌써. 아니 쓰려고 의식하니까 꼬였어.
아니 지금 써야 돼. 아니, 지금 써야 돼.
잠깐만.
계속 써야 돼.
그냥 계속 써 계속 써.
오?
데미지가 근데 안 보이는데? 오, 도망쳐!
아, 저
아,
저런. 안 돼.
네, 완벽한 사이클이.
나이스!
안 돼.
아니 나 놀라가지고 초각성 스킬이 딜이 십구억이 나오길래 뭐지 해가지고.
이거 우선
그냥 지금 털고.
오, 센 건가?
딜이 너무 빨라가지고.
한 사이클 막으면 가고, 한 사이클 막으면 가고,
그러니까.
어.
한 사이클 막으면 가고.
아유, 딜 좀 놓고 싶다.
많이 모자란데.
저저저저저.
처음에 돌리고 돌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뭐야, 뭐야? 어, 때리게 해줘, 때리게 해줘, 제발. 아, 도망쳐.
또 갔어, 또 갔어, 또 넘어갔어, 또
또 넘어갔어?
아,
이거 맞고 가, 이거 맞고 가, 이거 맞고 가. 일단 난 초각성 찰 것 같아. 나만 아니면 돼.
몇 퍼야, 몇 퍼야?
나 지금 거의 구십오 퍼센트.
무력, 무력, 무력하고 하자, 무력하고, 무력.
지금 쓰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좀 이따 무력이 하고 그랬어요.
무력하고, 네. 무력하고.
당신의 연주를 기다릴 거예요.
연주
여기서, 여기서,
오케이, 연주. 와, 멋있다. 직관 성공.
직관 성공.
아, 이걸 쓰면 안 돼.
잠깐만요. 이십오 초 남았어요, 각성기.
어쩌라고요?
아, 제발요.
무력해줘, 무력해줘.
무력하지 마, 무력하지 마, 무력하지 마.
오케이, 나 준비됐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가자. 삼돌리쇼.
팔십오!
아 이게 아니
다주님!
네!
아리 아리랑 쓰리쓰리랑 존나 맛있다.
돌리 돌리 쉬는 동안 리액션 연습했어요?
나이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은
아,
오.
그래도 이 사이클도 살짝.
구구절절.
어? 아 근데 나는 왜?
아니 팔십오억 막았다고 그러더니만.
아니 팔십오억이라며 오빠.
아니 근데 다주야 그거 알지? 저 사람들 책 많이 읽어가지고 똑똑해가지고 못 이겨.
아 오빠 대학 입학 안 했어?
미안해, 나 지금 나 지금 가방 끈이 짧아 이 세계에서.
고졸이야?
그러게.
어 아, 아니.
아 너무 미쳐졌네 이거.
수박 빨리 먹기 대회라니까.
수박 빨리 먹기 대회. 가지마.
가지마.
아드 진짜 알아서 써?
아.
언젠데요 그게?
그래도 리딩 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쓰면 안 돼. 여기 이거기는 진짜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와우.
와 뭐야 뭐야 어이 뭐야.
그래서 아드 먹으면 안 돼요.
이 파티 아래.
끝까지 오지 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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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거 끝나고 하는 거 같아. 이거 끝나고.
어 이거 끝나고 하자. 이거 끝나고 하자.
어. 우와 십억 야미.
아, 아, 아,
어 뭐야? 어 아들을 안 하고 가?
아들도 안 해.
장난감이 너무 말랑말랑해요.
아 이거 부캐 섞어서 와야겠는데 이게?
재밌게 놀라면은 그렇게 그래야 되겠네.
한일장이로 오자.
어 그건 좀.
너무 재밌겠는데?
어.
쉴드 너무 주력기 많이 쓰지 마.
포셔가 살살 벗기래. 세게 벗기지 말래.
이거는 바로 바로 세게 가도 돼.
아 바로 세게 벗길까?
아 뭐야 이.
벗기는 거에 왜 이렇게 진심인 거야?
아니 심지어 애기를 벗기려고.
가리지 않네.
아, 안 가려요.
가능하셔.
매끈하시잖아.
아 잠깐만 웃기지 말라고.
자 벗겨졌어 벗겨졌어.
어 지금 봐봐.
야 이것도 바로 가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나 저 연주할게요.
바로 슛.
어 나이스. 연주 좋다. 연주 good 연주 good.
My muse thank you.
갑자기
앵콜은 다음 관문에서 해드릴게요. 한국충이라.
이거를 어, 일- 일단 한 사이클 받고
아이고.
찍는 거 맞춰서 미리 올려 미리 올려 아리야. 지금 쓸 거야 지금 쓸 거야.
지금 써. 가자. 죽어. 오십억. 와 열 줄 열두 줄 뭐야 와우.
하나 둘 셋.
나이스. 야 이거 너무 빠르다. 야 이 책 읽은 사람들 못 이긴다.
베베초가 밑줄이네.
베베초 나이스! 우리 파티인데 우리 파티인데.
다주야
다 연구해 왔지.
어?
무지해서 미안하다.
오빠 다음에 공부 좀 하자. 우리 애는 대학 언제 가나?
대학 갈 때까지만 좀 기다려봐봐.
구강 구강 좀.
야 뭐야 이거 화면 뜨는 거야? yon 가볼까 yon 가볼까.
나도 갈게 기다려.
가, 가. 나, 나는 그러면은 카돈 좀.
카드 딸깍 해볼게요.
전부 다
호잇!
오! 오! 이게 팔 강이야 옆에 있는 거랑.
그렇네.
명훈아 너도 해야지.
가야지. 빨.
명훈아 공부했는데 해야지.
말은 욕이고.
와 만 삼천 차이 나네. 만 삼천.
이제 잔열 통제인가?
아니 내가 이악 물고 통제할게. 피징 시너지로 통제함.
형.
뭐야? 어이 뭐야 데미지 왜 이래?
계속, 계속 부셔져.
아니 데미지 뭐야 이거?
어? 잠시만요. 얘 체력이 사백 줄 뭐야?
아니 뭐야 이거 털어야 돼 스킬 뭐야 이거?
어어어 아니 야야야야 이백칠십 뭐야? 어어어어 어, 아니 아니 각성기 털어야겠는데.
피아노는 언제 와?
야 이 새끼야.
이 머리 못 칠 것 같은데? 안돼 이럴 줄 알았으면 아낄걸. 와.
해사이클 돌리니까 끝났네.
아니 이거 몇 번 몇 번 커 이거.
아니, 이게
다투 이만 골 개맛있네 진짜.
아기오로스 이수.
수박 빨리 먹기.
와 십팔억 뭐야?
무조건 무조건.
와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데미지가 데미지가 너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서포터 요즘 존나 재밌어 진짜.
진짜 존나 재밌어.
우리가 세졌지.
아니,
우리가 세진 건데 멍청한 서포터 놈들. 우리가 세진 건데. 낄낄.
멍청한 놈들.
아니야.
뭐야 영대.
뭐야? 죽었다고? 이거 뭐, 뭐, 뭐예요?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수박 빨리 먹기 들어갑니다.
아 죽여! 간다! 초각성 돌았다! 이구조! 다섯 육 나도!
나도 피아노 칠 수 있었는데. 내 연주. 어디 가니?
안 된다! 이걸 벌써 가냐?
바로
그걸 좀요.
뭐야 바로 갔어? 뭐야? 아 이게 뭐야?
빨리 먹으라고.
누가 수박 먼저 부정으로 먹었어.
하나 둘 셋
빨리 먹기.
갔어요.
딜러요?
딜 넣어도 돼.
수박 빨리 먹기.
예. 아 근데 너무 배고파. 허기져. 못 먹었어. 씨. 와 이거 얼마나. 아니 혼자 다 먹었어.
왜, 왜 이렇게 잘 먹었어?
수박 먹는 방법 안 배웠나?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혼자.
진짜 코 박고 먹었어. 아
또 왔다 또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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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어, 한 대만 제발 안 돼.
아 이런.
카운터까지 쳐줘.
뒤통수 한 대.
쳐주고.
때리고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아니 매판 수박 먹기야 씨.
바로 올려놓고.
용맹 어 뭐야 오.
안 돼. 가지 마.
그냥 개지가 갈겨버려 그냥.
제발 수박 좀 남겨줘.
미리 올려야 돼.
제발 수박 좀 남겨줘.
이가
때리면 안 돼.
아니 때릴 게 없어. 때릴라 그랬는데 뼈밖에 없어. 이 새끼 살점이 없어.
내가 왜?
수박 먹지 마세요.
야 누가 먹는다 누가 먹는다 누가 먹는다 먹는다.
아 누가 계속 핥어 이씨.
아니 침 냄새 난다고.
오.
아 초각성 없는데.
아, 안 돼. 아,
그냥 먹을 거야.
아니 이거 어떻게 때리냐.
나이다 뺏어먹기 성공.
나다.
아이씨, 엉뚱한데 때리고 있어.
와, 너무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스펠, 아, 안 보여요. 해줘요. 예.
한 대 넣어야 돼.
안돼, 초각성 쓰지 말걸.
오, 잠깐만, 어디 가세요?
지금 뭐는 지금인가요?
지금이니 간다.
각성기. 와.
차긴 했네, 초각성.
어, 나 방금 찼어, 딱.
아, 쓴 사람 있어? 어? 차긴 했네, 초각성이.
쳤어, 쳤어.
어, 나 방금 찼어. 방금 찼어, 딱.
아, 쓴 사람 있어?
방금 마지막에 눌렀는데 영줄이었어.
뭐야? 또 못 따?
아니 근데 이거
이래도 못 따?
아, 이해?
이거
반대로.
야, 이건 진짜 일부러 좋은 거다, 일부러 좋은 거.
평생 컨텐츠 가는 거야 이거?
아니 전사기 레전드요. 그래서 갈리오 올라갔는데 갈리오도 반대로 뛰어야 되네.
이래도 무공을 못해.
무서운 이야기.
어, 무서운 이야기.
아직도 없다니.
아니,
저희 딜컷 한 사 분만 하죠.
야, 사기다.
예?
에? 뭐라고요?
아니, 안 쓸까요? 안 쓸 거면 말고.
아니야, 써야지. 이거 써야지.
그러면 한, 한 사 분만 딜컷 하죠.
수박 핥아먹기 갑니다.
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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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긴장되잖아.
배달 와주세요, 만씨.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어, 뭐야, 야, 야, 열한 시 부족한데?
어?
아, 뭐야?
아, 잠깐만.
흠.
부족해.
나갈까? 한번 구경해주면 안 돼?
보는 중, 보는 중.
억울한데 한 번만 더 하죠.
한 번 더 하죠, 예.
그냥 하지 말면 안 되냐?
아, 아, 억울하잖아, 억울하잖아, 억울하잖아.
아니, 이, 이 아니야.
억울하다, 억울해. 와. 무도방정을 떠네.
와.
같이 가죠.
예, 박으세요.
오케이.
아, 이거 안 했어.
자, 준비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육십 가자. 죽어, 나이스. 와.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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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이건 그냥 패면 되잖아.
아, 이 지지. 와, 뒤에 뭐야 이거 진짜. 뭐야, 갔다, 갔다, 갔다. 와우.
가자.
어, 뭐야? 방금 이거.
뭐야, 영인데?
영이다.
영인데?
야, 방금
뭐야? 아니 이게 무슨
잘 가라.
진짜예요?
잘 가라, 범부.
이게 뒤졌는데?
아.
요.
아.